서울의 구로구와 금천구에 맞붙어 있는 준서울로 불리는 경기 광명시는요, 실수요자들의 관심도가 높은 지역 중 하나입니다. 광명 지역에서 올해 하반기 청약통장 없이 선착순 동호 지정을 할 수 있는 트리우스 광명 아파트의 분양 소식에 투자자들과 실수요자들이 모델하우스로 몰리고 있습니다. 트리우스 광명은요, 광명 뉴타운 중심지에 위치하며 광명 사거리역과 개봉역을 걸어서 이용할 수 있는 총 삼천사백사십사 세대의 대단지 아파트로 우수한 상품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트리우스 광명은요, 지하 삼 층에서 최고 삼십오 층까지 총 이십육 개 동으로 일 단지와 이 단지로 계획되어 있는데요. 분양 평형은 전용면적 기준 삼십육 타입과 오십구 타입, 팔십사 타입과 백이 타입 등 다양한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트리우스 광명은요, 남향 위주의 동배치로 판상형 구조와 타워형 구조를 적절히 선택하여 대규모 단지임에도 불구하고 채광과 통풍의 강점을 보이고 있습니다. 단지 내 지상에는 어린이집과 커뮤니티 가든, 복층형 티하우스, 생태 연못과 특화 물놀이터, 외곽 산책로 등을 활용한 자연 친화적인 공원형 아파트로 설계하고, 주차는 백 퍼센트 지하 주차장으로 세대당 일 점 이 대를 확보하였습니다. 커뮤니티 시설로는 실내 골프클럽과 사우나 시설, 피트니스 클럽과 헬스트랙, 라운지, 청소년 문화의 집 등 남녀노소 모두 이용할 수 있는 다채로운 시설들로 입주자들의 편의를 도울 예정입니다. 광명의 입지는 주변에 목감천 수변공원과 개봉공원, 친환경 그린라이프 생활권이 있으면서 광명 뉴타운의 중심지에 위치하고 있다는 지리적 장점이 있습니다. 광명사거리역 칠 호선과 개봉역 일 호선을 도보권으로 이용할 수 있으며, 단지 앞에 버스 정류장에서는 십여 개의 다양한 버스 노선들이 다니고 있어서 대중교통만으로도 서울 및 인접 지역으로의 직주근접 접근성이 높은 편입니다. 트리우스 광명의 모델하우스는요, 서울시 구로구 오류동 일원에 위치하고요. 대표번호를 통해 방문 예약을 하시면 아파트를 편하게 관람하실 수가 있습니다.
삼천삼백사십사 세대로 구성된 매머드급 대단지 아파트 트리우스 광명의 팔십사 B타입을 저와 함께 관람하실 건데요. 팔십사 B타입은 어떤 구조냐? 네, 요즘 들어보셨어요? 이면 개방형이라고? 네, 어떤 느낌이냐면요. 현관으로 들어갔을 때는 방 두 개는 이쪽을 바라봅니다. 그리고 자, 현관을 들어가서 이렇게 가서 보면은 거실과 안방은 이쪽을 바라봅니다. 네, 그게 바로 요즘 트렌드에 맞는 이면 개방형인데요. 이쪽 view와 이쪽 view를 동시에 관람할 수 있는 트렌디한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팔십사 B타입 저와 함께 관람하실게요. 현관 신발장을 양쪽에 두 개 이렇게 뒀는데요. 한쪽은 베이지통의 신발장이 있고요. 한쪽은 블랙경을 두었습니다. 자, 위에 있는 이런 어, 현관 신발장은요, 이런 느낌입니다. 네, 수납 공간이 정말 많이 들어가고요. 음, 중간에는 이렇게 어, 물건을 둘 수 있는 이런 공간을 두고요. 밑에 하단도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네, 여기는 블랙경으로 여기도 수납장인데요. 널찍한 수납 공간이 있어서 신발장 넉넉하게는 이쪽 view를 본다고 하는데요. 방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 방인데요. 와, 이 공간 정말 넓어요. 여기 입구서부터 이렇게 들어오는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방도 크게 통창을 사용했어요. 이렇게 넓은 큰 시원한 통창이 있어서 전경을 시원하게 내다볼 수 있는 이런 구조가 되어 있고요. 이 방은, 첫 번째 방은 침대와 책상을 두었는데요. 침대와 책상을 두고도 여유 있는 공간이 참 나오죠. 어, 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크게 공간을 사용하시면 되는데, 자, 내가 만약에 그냥 방으로 설치가 하시면 붙박이장을 미설치하실 수가 있고요. 유상으로 침실 붙박이장을 설치할 수가 있습니다. 이 침실 붙박이장은 유상이지만 이런 모습의 수납 공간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 아래 서랍장으로도 수납 공간이 있고요. 네. 네, 이렇게 널찍한 첫 번째 방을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두 번째 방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이 공간도 있기 때문에 방이 좀 넓은 느낌이 났어요. 자, 두 번째 방은 복도를 따라서 들어가면 나오는 두 번째 방인데요. 이 방은 좀 약간 길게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방에서 특이한 점은요, 드레스룸이 안에 있어요. 자, 일단은 통창으로 여기도 밖을 시원하게 내다볼 수가 있고요. 각 방마다 에어컨을 어, 옵션으로 설치가 할 수가 있는데 기본 방이잖아요? 이거 뭘까요? 이게 바로 두 번째 드레스룸인데요. 자, 이거는 기본으로 제공되는 드레스룸입니다. <laughs> 보이세요? 땅, 땅. 이렇게 넓은 드레스룸이 있어서 여기는 장이 필요가 없이 이 드레스룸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의 방에도 장이 필요 없어도 되고 아니면 장을 두 개를 네, 넣어서 수납 공간을 많이 여유 있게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곳은 공용 화장실인데요. 공용 화장실은 이런 느낌입니다. 네. 네, 거울 뒷면에 이렇게 수납 공간을 둬가지고 다양한 물품을 수납할 수 있게 해놨고요. 네, 수납형의 욕조, 세면기, 변기가 있고요. 특이한 건 아파트에 보일러를 켜시면 바닥 난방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 화장실은 기본적으로 보일러만 켜도 집이 따뜻한 이렇게 느낌을 받을 수가 있고요. 아이들도 어른들도 따뜻한 느낌의 화장실을 어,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거실로 나가면은 거실과 안방은 다른 어, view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거실로 나가는 이런 공간에 있는 벽도 가만두지 않았네요. 어떻게 수납장을 뒀냐면요, 이 벽 쪽에 이렇게 수납 공간을 뒀습니다. 근데 이 공간이 바로 벽의 안쪽으로 보이는 이런 수납 공간인데요. 어, 너무나 알찬 공간을 만들어 놨습니다. 다양한 물건을 수납할 수 있게끔 이런 수납장이 되는 고, 지저분한 물건 아니면 뭐 청소기, 여기 뭐, 뭐 걸레 그런 것들을 두시면 될 것 같고요. 감춰놓은 이런 공간이 있기 때문에 집에서 지저분한 물건은 이 안쪽으로 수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방에서 보이는 view는 이쪽 view를 봤는데 거실에서 안방은 어떤 view가 보이냐? 이런 공간이 있습니다. 거실과 안방은 이 view를 보는데요. 이 거실에서도 시원하게 통창을 사용해서 이렇게 전창을 통해서 밖의 전경을 내다볼 수 있습니다. 제가 한번 거실 앉아볼게요. 이렇게 여유 있는 공간으로 가족들의 단란한 꿈을 꿀 수 있는 예쁜 집을 트리우스 광명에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구조는요, 이면 개방형이라고 했잖아요. 거실에서도 가족들이 사용할 수 있는 이 거실 공간에서 깔끔한 모습을 보실 수 있지만 주방이 보이지 않는 게 또 특징이에요. 자, 이렇게 주방 쪽에는 네, 지금 보이는 육 인용 식탁이 들어가지만 팔 인용 식탁도 들어갈 만큼 여유 있는 주방 공간이 나오는데요. 주방을 안쪽으로 배치를 했기 때문에 거실에서는 주방이 단독적으로 있는 느낌이 듭니다. 네, 그래서 거실에서 냉장고, 김치냉장고 자리가 나오고요. 이렇게 두 자리가 나오고요. 여기는 주방 옵션이긴 하지만 전기 오븐이 있고 이 아래 수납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요, 주방은 기역자 형태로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네, 주방에 요리하시면서 이렇게 창이 있기 때문에 네, 환기가 가능하기도 하고요. 이렇게 메탈 느낌의 어, 수납 공간으로 위아래 상부장을 깔끔하게 뒀습니다. 네, 그리고 네, 설거지하는 이런 설거지 싱크대도요, 이렇게 널찍하게 이런 공간을 두었고요. 네, 콘센트도 여기 있지만 제가 특이한 거 보여드릴까요? 아일랜드 식탁을 이쪽에 이렇게 마련해 놨는데요. 팝업 콘센트라고 들어보셨어요? 손가락 하나만 까딱 누르면 콘센트가 나옵니다. 이곳에서 주부들이 네, 어, 컴퓨터도 하실 수가 있고요. 다양한 주방 용품들을 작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네, 이쪽은 이렇게 서랍형으로 수납할 수 있는 이런 구조를 해놨고요. 여기도 어, 프라이팬이나 냄비 이런 공간을 넣을 수가 있고요. 수납 공간이 정말 많아요. 위에 상부장도 있지만 하부장도 있고요. 제가 유상 옵션으로 아까 오구 타입에서도 설명드렸는데요. 식기세척이 필요하신 분들은 유상 옵션으로 이렇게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역자 형태의 주방을 보실 수가 있는데 저희 아파트는 삼 구 가스레인지가 기본으로 설치가 되고요. 필요에 따라서 유상 옵션으로 전기 쿡탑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깨끗한 메탈 느낌이기 때문에 어, 저는 사실 주부로서 여기 지저분한 거 떼끼는 거 정말 싫은데요. 이 자체가 정말 때가 끼지 않는 재질의 이런 느낌으로 깔끔하게 주방을 연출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주방 옆쪽으로는 다용도실이 있는데요. 다용도실도 정말 수납을 엄청 잘 해놨어요. 왜? 이렇게 보시면 세탁기랑 건조기관을 딱 설치를 했고요. 자, 여기는 분리수거함을 둘 수 있게끔 이렇게 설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주방에도 어, 공간 정말 넓은 거 보이시죠? 네, 이렇게 넓은 공간으로 이렇게 수납 공간도 둘 수가 있고요. 네, 여기 창도 이렇게 이중으로 환기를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어서요. 음식물 두시면 이렇게 환기가 잘 될 거라는 거 어, 참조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수전도 똑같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 다용도실도 물청소가 가능하십니다. 이렇게 센스 있는 공간을 잘 연출해 놓은 거 보니까요. 아파트 한 방에 끝날 것 같죠? 이 영상을 보시는 지금 이 순간에도 좋은 돈과 좋은 호실은 나가고 있다는 거 어, 참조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비밀스러운 부부들의 공간, 안방을 한번 보실게요. 자, 안방은 이런 느낌입니다. 네, 트리우스 광명은요, 전체적으로 베란다 확장을 했지만 빨래를 말릴 수 있는 어, 베란다를 뒀는데요. 베란다는 이렇게, 네, 이곳은 베란다인데요. 빨래를 말릴 수 있는 이런 공간을 마련해 놨습니다. 전동형 빨래 건조대가 있고요. 주부이다 보니까 저는 이거 하나 부족해요. 맨날 빨래 많이 빠니까 이렇게 손으로 털 수 있는 어, 빨래 걸이랑 전동형을 같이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베란다 옆쪽에 보시면 네, 철문으로 되어 있어요. 여기는 네, 불났을 때 대피 공간입니다. 그리고 에어컨 실외기가 같이 설치가 됩니다. 네, 루버를 통해서 여름에는 이렇게 환기를 하실 수가 있고요. 여기는 피난식 어, 설, 사다리가 설치되는 공간인데요. 요즘에는 화재가 많이 안 나기 때문에 솔직히 이곳은 창고로도 많이들 사용하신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음. 팔십사 B타입의 안방인데요. 네, 안방에도 저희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의 구조인데요. 자, 안방 쪽에도 이렇게 화장대가 있습니다. 화장 이렇게 화, 거울 뒤쪽에 수납 공간을 많이 마련해 놨고요. 화장대 밑에 이렇게 수납 공간을 엄청 많이 이렇게 두, 두었습니다. 네, 그리고요. 쪽으로는 이렇게 조그만 장이 하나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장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안녕. 조그만 장이 하나가 있어서요. 부부들만 사용하시는 이런 공간이 있다는 거 장 참조하시면 될 것 같고요. 솔직히 저는 옷이 많은 이렇게 주부다 보니까 요거로는 좀 부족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만약에 드레스룸이 좀 부족하시다 하시면, 자, 이 공간 보이시죠? 여기는 바로 장을 설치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요즘에는 이렇게 미닫이로 해서 그 문을 열지 않고 미닫이로 해서 요 정도는 수납장 공간을 두시고 요 끝으로 침대를 두시면 이렇게 활용하시기가 좋은 구조가 되겠죠. 네, 어, 저희 아파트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가 기본인데요. 여기는 바로 어, 네, 부부들만 이용하는 욕실입니다. 부부들의 욕실은요, 이렇게 샤워 부스를 통해서 샤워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해바라기 부스와 손으로 이용할 수 있는 샤워기를 통해서 깨끗하게 샤워할 수 있는 이런 샤워 부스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특이한 거는요, 저희 트리우스 광명 아파트는 이 모든 욕실이요, 바닥 난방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를 키우는 어, 가정이나 어, 집에 어르신분들 많은 분들도 따뜻한 욕실을 어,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고객님, 삼천삼백사십사 세대 대단지 매머드급 아파트 트리우스 광명은요, 현재 남아있는 잔여 세대를 선착순 동호 지정으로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 아파트는요, 청약통장이 필요가 없고요, 실거주 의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갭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이들 선택을 하셨는데요. 만 십구 세 이상이면 누구나 이 아파트를 가져가실 수가 있고요. 저희 아파트는 실거주 의무가 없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시는 지금 이 순간에도 아파트는 빠르게 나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모델하우스는요, 방문 예약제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고객에게 돈되는 좋은 동과 좋은 호실을 가져가실 분들은요, 빠른 관람을 부탁드리고요. 모델하우스는 여기 보시는 대표번호를 통해서 예약을 해주시면요, 전문 상담사가 좋은 동과 좋은 호실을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트리우스 광명 아파트 모델하우스 저와 함께 보셨는데요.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파트 편안하게 관람 오세요.